1995년 중국 베이징에서 열리고 있던 인체의 신비전 전시회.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전시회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전시회에는 다양한 인체 모형들이 있었고 그 중에서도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임신한 여성의 모형이었습니다. 실제 사람과 똑같이 생긴 그 모형은 너무도 사실적이었고 사람들은 그 완벽한 묘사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을 놀라게 한 것은 단지 그 사실적인 표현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임신한 여성의 모형이 과거에 실종된 어떤 여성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 실종된 여성의 이름은 장웨이제. 그녀의 실종 사건은 지금까지도 풀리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날 벌어진 끔찍하고도 의문투성이인 장웨이제 실종 사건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과연 장웨이제에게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1995년 1월 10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 그날은 다른 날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장웨이제는 직장에서 퇴근한 후 동료들과 저녁 식사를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같은 일상, 특별할 것도 없는 하루였죠. 저녁 모임이 끝난 후 그녀는 동료들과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이었습니다. 시간은 이미 늦어 어둠이 짙게 내려앉은 상태였고 거리에는 사람의 그림자조차 보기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언제나 그렇듯 혼자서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장웨이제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인적이 드문 어두운 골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무도 그녀가 어디로 간 것인지, 누가 그녀를 데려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집에 돌아오지 않자 가족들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연락할 방법도 없었기 때문이죠. 결국 가족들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즉시 수사를 시작했지만 상황은 생각보다 더 복잡했습니다. 경찰은 장웨이제가 사라진 골목을 중심으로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그녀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증발해버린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몇 가지 기이한 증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한 남성 목격자는 그날 밤 장웨이제가 어떤 남성과 다투는 모습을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둘은 심각하게 말다툼을 하고 있었고 그 남성이 그녀를 위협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또 다른 목격자는 장웨이제가 혼자서 급하게 뛰어가고 있는 모습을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는 듯 겁에 질린 표정으로 허겁지겁 도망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어디로 향했는지, 누가 그녀를 쫓고 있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언이 나왔습니다. 근처의 가게 주인은 그날 밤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멀리서 희미하게 들리는 비명 같은 소리였지만 정확히 어디서 난 것인지 알 수 없었다는 겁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은 서로 다르고 그 방향도 제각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모두들 그날 밤 무언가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고 느끼고 있었다는 점이죠. 경찰은 그들의 진술을 바탕으로 수사를 진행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여전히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장웨이제는 그저 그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사건은 점점 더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예상치 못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바로 장웨이제가 단순한 일반인이 아니라 당시 중국의 유력 정치인 보시라이의 내연녀 중 한 명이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보시라이. 그는 중국 정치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그의 권력은 후베이성을 넘어 전국적으로 뻗어 있었고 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부정과 비리 의혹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문에 따르면 보시라이는 수많은 내연녀들을 두고 있었고 그녀들 중 일부는 그의 비밀을 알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명이 바로 장웨이제였다는 겁니다. 어쩌면 장웨이제는 보시라이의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위험에 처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당시 보시라이가 얽혀있던 몇몇 중요한 사건들과 연관이 있다는 의혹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정거래와 정치적 음모에 관련된 비밀을 장웨이제가 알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가장 유력하게 떠돌았죠. 장웨이제는 실종되기 전 주변 사람들에게 이상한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요즘 누군가가 나를 감시하는 것 같아. 항상 뒤에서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어. 그녀는 무언가에 쫓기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실종이 발생한 바로 그 시점. 일부 사람들은 그녀가 보시라이의 비리를 폭로하려 했기 때문에 제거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아니면 단순히 보시라이에게 버림받고 그에 대한 협박을 하려다가 변을 당했을 수도 있다는 설도 있죠. 경찰은 이런 소문을 바탕으로 수사를 진행하려 했지만 보시라이라는 인물은 너무나도 강력한 존재였습니다. 그를 둘러싼 권력의 벽은 단단했고 누구도 그에게 손을 댈 수 없었습니다. 더욱이 이 사건과 관련된 중요한 단서들조차 은폐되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특히 장웨이제가 사라진 골목에서 촬영된 CCTV 영상. 그 영상은 일부가 의도적으로 지워져 있었고 이상하게도 왜곡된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증거를 조작하려 했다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경찰은 이 문제에 대해 철저하게 조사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들 역시 보시라이의 영향력 아래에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보시라이와 장웨이제의 관계가 정말로 사실이었을까요? 그녀가 실종되기 전에 두려움에 떨며 남긴 말들은 단순한 망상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누군가 그녀를 추적하고 있었던 걸까요? 장웨이제의 실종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으며 충분히 기괴하고 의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을 더욱 충격적으로 만든 건 전혀 다른 곳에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드러난 하나의 단서 때문이었습니다. 1995년 중국 베이징에서 열리고 있던 인체의 신비전 전시회. 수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에 이끌려 그 전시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다양한 인체 모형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근육의 움직임을 보여주거나 신경구조를 설명하는 모델, 그리고 임신한 여성의 모형. 그 임신한 여성의 모형은 너무도 사실적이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사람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처럼 섬세하게 만들어져 있었죠. 아니, 단순히 사실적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 모형은 실제 사람의 모습과 똑같이 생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모형을 본 몇몇 사람들은 이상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사실적인 표현이 주는 불쾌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느낀 불쾌감의 이유는 그 모형의 얼굴이 너무도 낯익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은 얼굴. 하지만 단순히 길거리에서 본 정도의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바로 실종된 장웨이제와 너무도 닮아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모형이 장웨이제의 실제 몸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냐는 소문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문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모형을 만든 사람이나 제작 과정에 대해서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경찰도 이 소문을 들었고 실제로 조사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 전시회 측에서는 그 모형이 단지 인체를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만들어진 조형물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작 과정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고 아무런 불법적인 행위도 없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문제는 전시된 임신한 여성의 모형이 단순히 얼굴만 닮은 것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장웨이제의 가족들은 전시회에 가서 그 모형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형의 얼굴은 물론이고 팔과 다리의 형태, 심지어 손가락의 모양까지도 장웨이제와 너무나도 똑같았다고 합니다. 그녀의 가족들은 경찰에게 철저한 조사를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단순한 조형물일 뿐이라는 전시회 측의 말을 믿어버린 것이죠. 아니면 혹시 누군가의 압력으로 사건을 더 이상 조사하지 않기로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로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 사건과 인체의 신비전의 관계를 의심했습니다. 특히 전시된 모형이 단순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 실제 사람의 시신을 이용해 보존 처리된 것이 아니냐는 끔찍한 가설까지 등장했습니다. 게다가 장웨이제 사건의 배후에 보시라이가 있다는 소문이 함께 퍼지기 시작하면서 사건은 점점 더 음모론으로 변해갔습니다.
보시라이와 그의 부정행위, 그리고 장웨이제가 그것을 알고 있었다는 점. 만약 그녀가 그 비밀을 폭로하려 했고 그래서 제거되었다면, 그리고 그 시신이 끔찍하게도 전시회의 조형물로 만들어진 것이라면, 물론 이 모든 것은 단지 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의문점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걸 보면 정말로 단순한 상상이라고 치부할 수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장웨이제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정말로 그녀가 인체의 신비전에 전시된 모형으로 변해버린 걸까요? 장웨이제 사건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실종에 대해 뚜렷한 단서도 찾지 못했고, 전시회 측은 그 임신한 여성의 모형이 단지 예술 작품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장웨이제의 가족들은 지금도 그 전시된 모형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이 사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녀가 보시라이의 내연녀였고 그와 관련된 비밀을 알게 되었다는 이야기. 그래서 그의 권력에 의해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는 소문. 어쩌면 이 사건의 진실은 이미 사라져버렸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누군가의 강력한 권력에 의해 철저히 감춰진 채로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확실한 것은 단 하나. 전시회에서 본 그 임신한 여성의 모습이 사람들에게 끔찍한 기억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장웨이제가 어디로 사라졌는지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진실은 어둠 속에 감춰진 채로 남아있죠. 아니면 그 진실은 보시라이만이 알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날이 과연 오게 될까요? 아니면 이 사건은 영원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게 될까요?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기묘한 미스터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